지난해 송도 갯벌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제2순환고속도로 인천에서 안산 구간 건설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인천시와 환경단체의 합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와 국토부가 합의 내용을 지키지 않자 환경단체가 반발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멸종위기종 1급인 저어새의 서식지이자 국제협약에 의해 보호를 받는 람사르 습지인 송도갯벌. 그런데 지난 2020년 송도 갯벌을 관통하는 인천-안산 제2순환고속도로 전략평가서가 제출됐습니다. 이에 환경단체가 반대했고 국토부와 인천시, 각계 전문가들과 환경단체 등이 참여한 민간협의회가 구성됐습니다. 지난해 11월 8번의 논의 끝에 습지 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로 노선을 간조선 바깥으로 만들겠다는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인천시와 국토부가 합의와는 다르게 습지보전법상 예외 조항을 적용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대규모 국책사업을 적용해 습지보전 제한을 없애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이에 환경단체들이 민간협의회 논의를 무시하고 있다며 비판에 나섰습니다.
8차례나 민간협의회를 통해서 대안 노선안을 국토부에 명확하게 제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습지를 보전하겠다고 보호구역을 정해놓고 그것들을 또다시 검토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부와 해양수산부는 습지보호구역인 송도 갯벌을 보호하기 위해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인천시가 그리고 국제사회가 인정한 중요한 갯벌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국토부와 인천시가 송도갯벌을 관통하는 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습지 훼손을 막기 위해 만들어진 국가적 보호체계인 습지보전법 일부를 악용하여 고속도로 사업을 밀어붙이려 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기가 막히고 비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2026년 제2순환고속도로 전 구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가운데 갯벌을 중심으로 몇 년째 표류 중인 인천 안산 구간. 인천시와 각 관계기관들이 어떤 해법을 제시해 나갈지 주목됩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